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laughs> 오랜만이네요. 네.
네, 한 5시간 만이죠.
네, <laughs> 맞습니다.
오늘은 컴투스 코인, 본인 그 얼마 전에 한참 떠들썩했던 그 C2X 코인, 컴투스에서 코인 발행하는 그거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뭔가요, 그게?
저희 그 모바일 게임 하면은 이제 컴투스 쪽이 되게 많이 유명했거든요. 게임 회사 중에서는 코스닥에 상장한 최초의 회사거든요. 근데 이제 이 게임에서 C2X 토큰을 발행한다고 해서 한 달 전쯤 해서 이제 이 암호화폐 쪽에서 되게 떠들썩했었어요.
네네.
근데 이 컴투스 홀딩스가 코인원의 2대 주주입니다. 또 테라 기반으로 해서 발행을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코인원 보면은 테라 기반의 그런 뭐 앵커라든가 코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마 이 C2X도 코인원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보면은 이제 뭐 바이낸스나 이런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도 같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근데 문제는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단순히 토큰이 나오는 게 아니라 게임 회사에서 토큰이 나오는 거잖아요.
아, 네네.
컴투스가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그런 게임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럼 그 게임들이 다 P2E가 적용이 되는 것인지, 요거 때문에 또 한참 막 사람들이 기대를 했었죠.
네. 아, 네네.
컴투스 그룹은 글로벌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는 하이브를 통해서 이런 게임들을 지금 블록체인 게임 라인업으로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바로 이 서머너즈워 백년전쟁 로스트 센츄리아라는 이 게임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한번 영상 보실까요?
와. 아니, 네, 이게 P2E로 나와서 만약에 토큰을 여기서 쓸 수 있다면 진짜 멋질 것 같은데요?
어마어마하죠? 네. 근데 일단 이 백년전쟁이라는 게임이 나와 있어요. 이미 다 출시가 되어 있고, 여기에다가 이제 블록체인을 이제 입히는 거죠.
네.
일단 컴투스라는 회사를 보면은 뭐 이런 게임들이 있습니다. 뭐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 가장 히트를 쳤던 게 이제 외국에서 훨씬 더 유명했던 서머너즈워 천공의 아레나라는 게임이, 네, 이게 뭐 전 세계 1억 명 정도 이렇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하이브라는 생태계를 통해서 여기에 게임에서 얻는 재화들을 통해서 그 재화를 이렇게 실제 토큰으로 바꾸고 시스템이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죠.
네네.
이게 시작이라는 거죠.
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수많은 게임들이 다 이제 블록체인이 적용이 된다고 하면은 엄청나겠죠. 거의 뭐 위믹스를 뛰어넘는 그런 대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컴투스 한번 들어가 봤어요.
네.
이 채용 공고 쪽을. 근데 메타버스 그래픽 프로그래머, 메타버스 서버 프로그래머 뭐 이런 식으로 채용을 엄청 많이 하고 계세요.
어, 네. 네네.
해외 아르바이트 채용. 보니까 지금 1급 8만 원이더라고요.
음, 아,
나쁘지 않아서 좀 지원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채팅 동향 파악 이런 거 쉽잖아요.
오, 네.
이거 싹싹싹 이렇게 하니까. 네.
<laughs> 그쵸.
이런 거 좀 재밌어서 이런 거 한번 봤습니다. 이게.
네.
네. 아무튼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막 확장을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로드맵을 보면 이게 C2X가 런칭을 한다는데 아직은 이제 상장이 안 됐어요. 지금 조금 늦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아마 곧 나올 것 같고, 지금 요 단계쯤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트위터에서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OG Spot Giveaway라고 해서 이 미션들을 다 수행을 하면은 이제 추첨을 해서 디스코드에서 OG 역할을 주는 것 같아요. 이 OG 역할이 있으면 어떤 혜택이 있는지는 들어가 봐야 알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airdrop을 하더라고요. 보시면은 이 마법의 가루랑 고대 수정이라는 게, 이 보시면은 이제 여기 아까 봤던 그 마력의 가루는 LCT 토큰으로 교환을 해가지고 쓸 수 있는 거고, 고대의 결정 이거는 고대의 수정 이런 거는 이제 C2X 코인이랑 교환을 해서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C2X와 LCT 토큰이 또 서로 교환이 되고 약간 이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직 정확히 나온 건 아니라서 저도 게임을 하면서 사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단 게임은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이 백년전쟁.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링크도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NFT도 이제 결국은 런칭을 할 건데 조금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고요. 보시면 이제 파트너사가 또 빵빵하더라고요. 보시면 이제 해시드, 예, 이제 이런 이제 해시드 있으면 보통 이제 해시드가 묻은, 예, 그렇게 부르거든요.
아, 그러네요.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워낙 투자를 잘하는 곳이고, 그리고 이제 테라, 예, 이게 테라 기반으로 나온다는 거죠.
테라도 있네요. 음.
이 토큰이 컴투스 C2X 토큰이.
어, 어, 네네네.
네, 그래서 이 서머너즈워 백년 전쟁 한번 같이 한번 봤고요.
네.
이게 C2X라는 그 코인 생태계에서 첫 번째로 이 블록체인이 입혀져서 나오는 게임이 될 것이다.
네.
네. 그리고 지금 디스코드에서 인원을 모집하고 있고 트위터에서 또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 컴투스 생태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들어가 보시라고 해서 제가 정보를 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C2X 생태계에는 서머너즈워 백년전쟁과 세계관을 공유하는 서머너즈워 크로니클과 거상M 징비록, 월드 오브 제노니아, DK 모바일 등 MMORPG 장르뿐만 아니라 골프스타, 낚시의 신, 게임빌 프로야구 등 스포츠 장르 포함한 다양한 타이틀을 합류를 앞두고 있다고 해요.
뭔가 2022년은 진짜 게임 코인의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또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기업 이 컴투스가 또 있게 되지 않을까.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약간 이제 위믹스가 더 클 것인가, 컴투스가 더 클 것인가 이런 걸 좀 지켜보면서 관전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또 한편으로는 말고도 뭐 넥슨이라든가 다른 여러 기업들도 이제 들어오지 않을까.
네.
이 NFT 세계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 네.
네.
진짜 이제 게임 코인의 서막이 열리고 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코인버핏이었습니다.
코인덕이었습니다.